암울한 전쟁의 그림자 속에서 말과 용기로 영국을 구한 영웅이 바로 윈스턴 처칠입니다. 1874년 명문가에서 태어난 처칠은 학교에선 꼴찌였습니다. 하지만 그는 글쓰기와 역사에 남다른 재능을 보였습니다. 졸업 후 군인이 되어 세계를 누비며 전장의 경험을 쌓았고 종군 기자로도 활동했습니다. 정계에 입문한 처칠은 1930년대 히틀러가 등장하며 전쟁의 먹구름이 드리워졌을 때 그는 나치의 위협을 경고했습니다. 대다수 정치인이 비웃을 때도 그는 꿋꿋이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1940년 5월 독일군이 프랑스를 침공하고 영국이 위기에 처했을 때 드디어 처칠이 총리직에 오릅니다. 그의 첫 연설은 그 유명한 "드릴 것은 피, 수고, 눈물 그리고 땀뿐입니다." 였고 취임 직후 독일군에 포위된 수십만 명의 영국군을 기적처럼 구해낸 덩케르크 철수작전을 지휘합니다. 처칠의 강력한 리더십이 빛나는 순간이었죠. 독일의 침공이 임박한 절박한 상황에서 처칠은 다시 한번 "우리는 절대로 절대로 항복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는 웅변으로 국민들의 심금을 울리고 영국을 하나로 묶어 끝까지 싸우는 힘을 주었습니다. 처칠에게서 배울 점입니다. 하나, 수많은 정치적 실패와 좌절 속에서도 결코 포기하지 않고 긍정적인 태도로 다시 일어섰습니다. 특히 전시의 절망적인 상황에서 국민에게 희망을 불어넣는 리더십을 보여주었습니다. 둘, 혼란과 위기 속에서 명확한 목표를 제시하고 국민을 단결시켜 난관을 극복하는 강력한 리더십을 발휘했습니다. 셋, 뛰어난 언변과 설득력을 바탕으로 국민과 세계를 감동시키고 움직였습니다. 그의 연설은 국민의 심금을 울리는 힘이 있었습니다. 넷, 학창 시절에는 문제아였지만 평생 독서와 글쓰기를 통해 지식을 쌓고 자신을 발전시켰습니다. 군인, 기자 등 다양한 경험을 통해 통찰력을 길렀습니다. 다섯, 오랜 정치적 암흑기는 뼈아픈 경험이었지만 이를 통해 더 큰 지혜와 통찰력을 얻고 위대한 지도자로 성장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절대 절대 절대로 포기하지 마라. 처칠은 수많은 실패와 비난 속에서도 굴하지 않고 오직 자신의 신념과 끈기로 역사를 바꿨습니다.
마음에 드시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려요.